자, 팔일오 러닝크루 달마고도 트레일 러닝을 하러 왔습니다. 자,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어, 어, 저 큰 바람째로 해가지고.
아, 여기는 능선이고. 야, 형님 요리 갔네. 큰 발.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오늘 달마고도 트레일 러닝을 하러 오신 이정희 소장님 이십 킬로미터 완주를 목표로 오셨습니다. 아, 왜 웃어요? <laughs> 자, 달리고 싶으면 막 꿈틀꿈틀해도 참으십시오. 지금 못 달립니다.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안으로, 안으로 이거 보면서.
윤장대. 이게 또 대흥사에서 봤던 윤장대가 여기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천왕상이 아니고 다 이게 온화한 얼굴들을, 표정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천왕문인데 여기가. 그래서 분량을 좀 뽑아야지, 이정희 선생님도. 우리 곧 만나요.
네.
이쪽 왼쪽.
미황사.
아, 이정희 선생님 여덟 시거든. 우리 열한 시 정도. 트레일 러닝에 인생 삼십 년, 아니 인생이 아니라 인생 육십 년을 바치신 이양한, 인생 육십 년에 트레일 러닝을 처음 입문하신 이양한 선생님. 아, 근데 잘 뛰십니다. 맞아, 그리 가.
트레일러닝. 미황사 트레일러닝.
자, 달마봉을 가려면 이쪽. 자, 우리는 트레일 러닝을 하기 위해서 십칠 점 사사사 킬로미터 남은 달마고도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트레일 러닝을 하기 위해서 십칠 점 사사 남은 달마고도로 가겠습니다. 달마고도 오백 미터 왔습니다. 이게 코스가 십칠 점 칠이구만. 코스가 십칠 점 칠이구만. 근데 세 시간밖에 안 걸리더라.
정승필 소장 앞으로 혼자 후다닥.
힘이 물씬 납니다. 달리다가 조금 뛰다가 또 뛰다가 걷다가.
오늘 최고의 날이죠.
예?
최고의 날이 오늘이.
어제는 어제가 최고의 날이라고 그러더만.
어제, 어제. 오늘 어제, 어제 지나니까 오늘 또 최고의 날.
와, 또 어디서 마라톤 선수가 오셨습니다. 지금 몇 킬로째 달리고 계십니까?
멋져. 뒤에서 보니까 숲속 사이로 달려간 모습이. 어? 이거.
이야, 화이팅! 아, 잠깐만. 아, 그리 가야 돼, 그리 오른쪽.
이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가야 돼? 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은 낙엽 밟는 소리를.
파이팅!
자, 트레일 러닝 잠시 걷기도 합니다. 역시 우리 진짜 선수들 모인 것 같아. 너무 잘 달려. 주택관리사의 정예요원들.
여기는 돌들이 하얗더라고. 하얀, 하얀 편이지.
아,
정상, 정상만 하면 등산을 이거 그래 올려주소. 야, 동네 봐봐.
예. 야, 경치 좋습니다. 예.
어, 너들방.
너덜경, 너덜경입니까? 너덜경입니까? 네.
너들광이라고 돼?
너덜경이.
응.
너덜경이라고 그러더라고.
너들광. 이 우리나라 말.
너도 뭐
아, 이거 그래 올려주소.
단풍이 물들어가고 있죠.
야, 동네 봐봐.
예.
어, 너들방.
너덜경, 너덜경입니까? 너덜경입니까?
너들광이라고 돼?
너덜경이. 너덜경이라고 그러더라고.
너들광. 이 우리나라 말 같아? 너들광.
네, 너덜경이 아니고 너덜경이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 점 오 킬로미터 왔다고 돼 있네. 아까 저기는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근데 비슷해, 어차피 거의. 자, 벌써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예.
오늘 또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 팔일오 러닝크루 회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 팔일오 러닝크루 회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없어?
눈부시다.
왜 안 되지?
마을 하면 이렇게 농토 뒤쪽으로 또,
예. 지금
이쪽으로 가면 어디요? 저쪽, 저쪽이.
어?
저쪽 어디요?
완도.
안도요?
안도 쪽에 보세요.
예.
아, 네.
동네. 내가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
아.
정말 멋져.
멋진 해남 앞바다입니다.
사진입니다.
완도와 해남을 가로지르는 바다입니다. 이 정도. 자, 저기가 지금 완도는 완도인가? 어째 대교가 있는 것이 완도 같은데.
완도 들어가는 거 같다.
예, 완도. 저 위쪽으로 섬들은 뭐 고군면도 있고 신지도 있고. 여기 다리가 저기 보이는 게 완도대교 같은데.
어, 진짜요?
예. 왜 확실하게 해주, 해드릴까요?
더 똑같지.
어.
자, 저기가 지금 완도는 완도인가? 어째 대교가 있는 것이 완도 같은데.
어. 완도 들어가는 거 같다.
예, 완도. 저 위쪽으로 섬들은 뭐 고군면도 있고.
또 노란색으로 끼고. 아, 밑에 마을 봐봐, 마을.
우와.
내가 켜버렸네, 이거를. 오호. 아, 요리 와버렸다, 이제. 이야.
여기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구만.
예.
잘해놨네.
예. 자, 너덜강입니다. 해남 달마산 너덜강. 자, 오늘 트레일 러닝을 생애 처음으로 <laughs> 예, 도전하고 계시는 정은주 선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오늘 십칠 킬로미터를 지금 달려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어,
들고 이야기하세요. <laughs>
이 정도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식은 죽 먹기죠.
그거, 내는 식은 죽은 아니고, 식은 죽은 아니고, 그래도,
네. 예.
약간 뜨거운
<laughs>
자, 그, 오늘 함께 못 하신 언니들한테 한마디 여기다가 영상에다가 남겨주세요.
아니, 허리가 조금 아프더라도 정연이 조금 왔으면 더 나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뒤에서 뭐 당연히 걸어오고 뛰고 할 것 같지만은 그래도 함께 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함께 하시게요.
네. 네.
연순 언니도 마찬가지고
이게 저, 전현수 선생님 뭐 왔으면 날라다녔을 것 같은데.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날라다녔을 것인데.
너무너무 아쉬워했는데 다음에는 꼭 함께 하도록 약속.
예. 네. 마치겠습니다. 자, 저기 멀리 보이는 다리가 완도대교. 완도대교이고 이게 완도입니다. 완도. 오 점 삼칠 킬로미터. 오 점 삼칠 킬로미터.
화이팅!
이거를 아예 옆에서 보네. 아까는 좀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봤는데 옆에 수평으로 왔습니다. 많이 왔네.
지키러 왔단 말이죠?
예.
우리 가게.
예, 도솔봉.
어.
여기 가서 여기서 이렇게 좀 올라가야 돼.
아, 물 한 잔 먹고 가세요. 여기서. 좀 잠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아, 도솔봉을 갈 필요 없고 도솔암 가는,
하나 찰랑해 줄게요.
두 번 해도 되나?
그럼요.
자, 슬기야, 좋은 회사에 취직하도록 해라.
아, 여기 좀 쉬어.
예.
실수는 곳곳에 있구만.
삼백 미터인데 이제 격사 경사.
야호! 미알이 안 되네. 전승필!
도솔암 올라가는 길 경사가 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정도 올라갈 겁니다. 어, 근데 길이 다 허물어져 버렸대. 예. 도솔암 올라가는 길 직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 도솔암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있습니다. 도솔암에 올라오는 삼백 미터 구간이 오늘 중에서 제일 힘들어, 힘들어요.
엄청 힘드네.
예. 자, 힘든 내색도 없이 나를 찍어주고 계시는, 예. 안, 산행 안전대장, 여기 런닝, 팔일오 러닝크루에서는, 예, 귀요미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중에서 제일 힘들어, 힘들어요. 예. 자, 힘든 내색도 없이 나를 찍어주고 계시는, 예.
네.
대흥사에 예산이 많이 들어간 느낌입니다. 석축을 이렇게 몇 단이야? 아, 이 단으로 석축을 건설해 놨습니다. 저쪽에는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길입니다. 여기 두 분은 김갑식, 이양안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초코바를 먹습니다.
나 반통 빌려줘야 되는데.
초코바, 초코바를 누가 샀냐?
올라가서 먹게.
말을 안 해줍니다.
이종이 아니요?
자, 아이,
김혜원이.
장로 어이없겠네.
저 제대로 전달했습니다.
예, 혜원이가 샀다 그랬어.
아까 분명히 제대로 전달했어요.
전달은 잘했는데 입력이 잘 안 되구만, 입력이.
오, 식수!
타임랩스 하나 찍어야 돼. 이런 기념이지.
여기 물이 아까 여기 배관일까? 배관에서 이렇게 밀려들어서 올까?
그런가? 아, 이제 물 좋네. 자, 물!
어, 물, 물, 물.
물도.
네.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섬이, 큰 섬이 완도입니다. 완도. 그 다음에 저기 왼쪽으로 예, 보이는 다리, 다리가 완도대교. 헬기로 운반했다고 이만 원 받아. 한 장에. 소원 성취. 자, 가시죠. 우와! 옛날 저것도 있었나, 저기?
여기로 하면 안 된다.
예.
여, 여 다리 봐봐, 앞에. 한강이.
예. 여기가 옛날 도서람입니다. <laughs> 옛날 도서람. 이제 기억나네? 옛날 도서람 맞아? 근데 저기를 터를 만들라고 저기다가 만들었구나.
어, 뒤에다가.
예.
여기 막을, 만, 만든데 여기다가 이제 하나 뭐 세울 것 같아.
예.
여기다 세웠구만. 여기 걷어놨구만.
예.
와, 바람소리.
아, 여기가 옛날 자리야, 옛날 자리. 우. 우와. 바람소리 죽인다. <laughs> 바람소리. 야, 바람소리가 절절하게 느껴지네.
막 같은데.
기와, 기와랑 여기 나무 연목이랑 다 느껴지네.
그래서
기와 불사 한 적도 없고 안 돼요.
야, 여기가 view가
저기 저 밑에서부터 돌로 쌓아서 올려서 그 공간을 만들었잖아.
삼성각. 예. 오, 저거 봐봐, 저거, 저거. 저런 걸 찍어야 한다니까. 저, 정훈 선생님. 신기한 걸 많이 찍어야 돼. 저기 봐봐, 저기 도솔암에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너무 대단하잖아. 저 돌 저 밑에서 또 올린 거. 어, 저런 거 진짜. 저런 거는 진짜 인정해줘야 돼. 하, 옛날 도솔암 자리잖아, 저기가. 와.
저 밑에서부터 돌로 쌓아서 올려서 그 공간을 만들었잖아.
삼성각. 오, 저거 봐봐, 저거, 저거. 저런 걸 찍어야 한다니까.
어.
저, 신기한 걸 많이 찍어야 돼. 저기 봐봐, 저기 도솔암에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너무 대단하잖아.
어, 어,
저 돌 저 밑에서 또 올린 거.
어, 어,
어, 저런 거 진짜. 저런 거는 진짜 인정해줘야 돼. 옛날 도솔암 자리잖아, 저기가. 여기 가로질러 버리니까 삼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어. 어, 여기.
와,
바람찬 나무.
와,
<laughs> 바람찬 나무. 바람찬 나무.
어.
바람찬 나무.
이제 세우고 있습니다.
옛날에 세웠는데 다
음, 새로운 보수.
낡아서 이건 옛날 거고.
여기 비 오면, 비 오면 물이 흘러와 보니까.
그랬네. 이게, 이게 좀 옛날 거다.
음.
보수네.
숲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못 달립니다.
자, 일 점 구 남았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와.
여덟.
에, 이 킬로미터면 우리한테는 뭐.
좋다.
화이팅!
힘들긴 힘드네.
뭐요? 안 찍었네. 안 찍었어.
다 왔습니다.
아, 방금 꼬린, 꼬린을 안 찍었어. 그럼 지금이라도 찍겠습니다.
네.
자, 달마고도 트레일 러닝을 완벽히 완주하신 일 번 주자 이항환, 이 번 주자 정은주,
삼 번이지.
그 다음에 삼 번 김갑식 수고하셨습니다.
나, 이러지. 자, 이 번 주자. 김혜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뿌듯하네.
너무 잘했어요.
아이고.
아, 안성, 안주.
네, 아니, 네 시간 걸리네, 근데.
네 시간 걸렸어요?
아, 그래. 아, 아니야, 두 시간 반, 세 시간 걸리겠다.
안 돼, 안 돼.
아이, 겁낼까봐 내가 또.
아, 그랬어.
에.
난 아무 사람 알지. 아, 그런가 보다.
아니, 근데 네 시간이라기도 뭐, 그렇게 힘들었어요?
나폴레옹 화법.
별로 많이 힘 안 들잖아. 뭐요? 안 찍었네. 안 찍었어.
다 왔습니다. 우리 여기 입구.
아, 방금 꼬린, 꼬린을 안 찍었어. 그럼 지금이라도 찍겠습니다.
예.
자, 달마고도 트레일.
김혜원.
감사합니다. 자, 해남 달마고도 트레일러닝 다시 천왕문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이 분. 아, 여덟 시 십이 분에 출발해서 딱 네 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얼마나 많아? 둘이 먹으면 안 돼?
음.
절반 잘라줘.
음.
어제 절반만 먹어갖고 고기를 못 먹었더만.
아이고. 아따, 진짜, 예.
어, 어제 저 고기를 못 먹었잖아.
그래, 맞아.
아, 이렇게 잘 만들어갖고.
어.
해남이 옛날부터 음식이 잘하잖아.
어, 어디, 한, 백, 백반집처럼 완전히, 어, 한정식집처럼 반찬이. 아, 예사롭지 않게 반찬이 괜찮네, 이거.
물김치네.
제육볶음입니다. 제육볶음. 아, 이것도 제육볶음도 맛있게 생겼네.
근데 맛있게 보이네. 이게 껍, 껍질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음.
음.
역시 시골 사람이.
자, 야채에다가 싸서 드세요.
다 먹어, 지금 먹어도 돼요?
아니, 아, 그래요?
네, 지금 드셔도 돼요. 예, 예.
볶았구나.
내가 여기다 어, 어.
아, 우리 갔으면 춘향에서
고추
음.
호산나가고.
썰어줄게요.
음, 그건 별로더만.
음. 마늘이 여기가 너무 익어서.
괜찮아요?
음.
맛있게 드세요. 아따, 먹심이 대단하구만. 이게 꼬리곰탕.
음, 조금 나는 게
이건 도, 뭐 이게, 이게 꼬리 아니에요?
이게, 이게 꼬리예요.
아, 이게 꼬리고, 이게 도가니.
그게 도가니.
우리는 무릎, 무릎.
네, 도가니탕.
우린 꼬리 아파.
꼬리, 꼬리탕.
음.
빨간색으로 우리가 다 해볼까, 이제.
네.
빨간색으로 다 해보자. 신발들이 다 빨개, 진짜.
다 빨개요.
정열적이야.
어.